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김동률의 감사 전주해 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띄워드릴게요. 눈부신 되겠죠. 첫 부분에 자, A add 9을 잡으시고 6, 5번하고 1, 2, 3번 동시에 rasgueado로 치시고 그 다음에 엄지로 4번 줄, 그 다음에 3번 줄, 다시 4번 줄, 그 다음에 자 3번 줄 1플랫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4번 줄 2플랫, 그리고 다시 4번 줄, 3번 줄 2플랫 치면서 자 1번 손으로 다 띄시고 1번 줄, 2번 줄 3플랫에서 2플랫까지 슬라이드 다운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해볼게요. 셋, 넷. 자, 끝났죠. 여기서 끝났으면 2번, 3번 2플랫, 2플랫 누르시고 4번 줄 4플랫 누르신 다음에 5번 줄 개방현과 동시에 rasgueado로 5, 4, 3, 2. 그 다음에 4번, 3번, 4, 4번 이렇게 4, 3, 4. 그 다음에 D를 잡으시는 거예요. D, D on A니까 여기 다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, 이 손을 그대로 2번 손을 내리셔서 1번 줄 3플랫에서 4플랫까지 hammering 하고 그 다음에 1번 줄 풀고 2번 줄 개방현 3번 줄 2플랫 이렇게 되네. 슬라이딩을 하셔도 사실 별 상관없어요. 아까 저는 슬라이딩을 했었는데 똑같죠. 똑같죠. 그 다음에 다시 또 add 9 잡고 5번과 1, 2, 3번 치고 rasgueado로 다시 4, 엄지로 4번, 3번, 그 다음에 2번에 2번 개방현, 그리고 나서 3번 줄 1플랫, 다시 4번 줄, 3번 줄 1플랫 그대로 치고 2플랫까지 해볼게요. 시작. 자, 그리고 D on A를 아까 잡고 4번, 3번, 2, 아니, 5번, 4번, 5, 4, 3, 5, 4, 3 치기 들어. 그 다음에 2번 줄, 그 다음에 2, 7, 6, 4, 3, 2 이렇게 되죠. 다시 한번 천천히 천천히 띄워드려 볼게요. 눈부신 노래 나오겠죠. 자, 이상으로 전주 연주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